안녕하세요. 프로이트 심리학 초자아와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를 살펴보는 강의입니다. 이 강의는 초자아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으로 시작해서 초자아의 형성 과정에서 겪게 되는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그리고 초자아의 두 가지 기능인 자아 이상과 양심을 알아보고 이어서 정리하는 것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초자아 들어갑니다. 앞 강의에서 한 거지만 안 하고 넘어갈 수 없는 것이 있죠. 성격의 구조는 이드, 자아, 초자아로 이루어져 있다. 이드 갖고 태어나고 자아, 초자아의 순서로 형성 발달하고 각 에너지의 양은 계속 변하지만 총량은 같다. 에너지 보존의 법칙의 영향 생각나시죠? 초자아는 뭐다? 여러 책에 나온 정의들을 몇 개 골라봤는데요. 초자아는 사회적 가치, 도덕, 이상의 내면화다. 사회적 규범, 자아 이상이다. 이상적 목표를 지향한다. 뭐 이런 것들이었어요. 여기 이상 있죠. 이상, 자아 이상, 이상적 목표 지향. 현실적이 아닌 것이 이상이니까 초자아는 비현실적인 것을 지향하는 겁니다. 앞에서요. 이드는 비현실적이다. 자아는 현실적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고요. 지금 다루는 초자아는 비현실적입니다. 이상적 목표 지향, 비현실적. 프로이트는 새로운 정신분석 강의에서 초자아는 우리에게 있어서 모든 도덕적 제약의 대표자라고 볼 수 있으며 완전화를 추구해가는 노력의 변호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도덕적 제약, 완전화 추구. 초자아는 프로이트의 심리성적 발달 단계에서 삼 단계인 남근기에 형성되는데요. 나이로 보면 대략 네 살에서 여섯 살, 앞뒤로 조금씩 차이가 있겠죠. 삼 단계에서 형성되는데 초자아가 형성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예요. 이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는 초자아 형성의 가장 중요한 사건일 뿐만 아니라 생후 첫 오 년 동안 아이가 겪게 되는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고 합니다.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초자아 형성의 중요한 사건 또는 경험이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라고 방금 얘기했는데요. 좀 더 정확히는 남자아이에게 해당되는 것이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이고요. 여자아이에게 해당되는 것은 엘렉트라 콤플렉스라고 합니다. 이 둘은 공통되는 점도 있지만 다른 측면도 있어요. 여기에서는 주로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살부터 여섯 살 즈음 아이들은 자신과 다른 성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성적 호기심을 가지게 됩니다. 남아들과 여아들이 모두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는 남자아이의 경우를 얘기합니다. 프로이트에 따르면 이 시기 남자아이는 성적 호기심을 가지면서 자신과 다른 성의 부모인 어머니를 사랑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아이에게 아버지는 경쟁자가 되고 아이는 아버지에게 증오, 질투심, 적대감을 가지게 된다고 합니다. 자, 남자아이의 입장에서 보면 나는 어머니를 사랑해. 그런데 아버지는 내가 어머니를 사랑한다는 걸 알면 나를 가만두지 않겠지? 벌을 줄 거야. 아이는 불안감을 가지게 되는데 이것을 프로이트는 거세 불안 또는 거세 공포라고 부릅니다. 프로이트 이론에서는 바로 이 거세 불안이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의 주된 특징입니다. 아이에게는 이것만으로도 어려운 문제인데요. 아이는 또 아버지를 미워하기만 하는 것도 아니에요. 좋아하기도 하죠. 굉장히 복잡한 내적 갈등을 겪습니다. 이런 내적 갈등에서 계속 살 수는 없죠. 해결하고 거기서 벗어나야 하는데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랑하는 어머니의 관심을 받고 아버지의 벌을 피하는 방법은? 해법은 이렇습니다. 아버지를 따라해서 아버지와 비슷해지면 아버지는 나를 벌하지 않을 것이고 아버지를 닮으면 어머니는 나를 사랑해 줄 거야. 이렇게 해서 아이는 자신을 아버지와 동일시하게 됩니다. 아버지를 따라합니다. 여기서 잠깐, 아버지를 따라하는 것은 이전 단계에도 있어요. 그걸 동일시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때는 단순한 모방에 가깝고요. 여기 즉 초자아 형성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와 관련해서 나오는 동일시는 내면화를 뜻합니다. 내면화, 심리기제입니다. 용어를 좀 분명히 하고 넘어갈게요. 동일시는 개인이 자신을 다른 어떤 사람과 비슷하게 생각하거나 그와 비슷해지려고 하는 심리현상이다. 누구랑 비슷해지고 싶어? 자신이 좋아하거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개인이나 집단. 내면화, 내면화 이전과 이후, 다시 말해서 초자아 형성 이전과 이후 잘 비교해 보세요. 초자아가 형성되기 전에는 아이가 내가 이런 일을 하면 칭찬을 받거나 상을 받거나 하겠지? 저런 행동을 하면 어머니 아버지가 하지 말라고 하고 야단치겠지? 이렇게 외부의 상이나 벌, 명령이나 금지에 따라 행동했습니다. 즉, 외부 통제에 따른 거예요.
그러다가 초자아 형성 과정에서 일어나는 내면화는 부모나 타인, 물론 조금 더 크면 사회의 가치 기준, 원칙 같은 것이 되겠지만 이런 것들을 수용해서 자기의 것으로 만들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내면화는 내적 통제입니다. 반복이지만 사전적 정의를 보면 내면화는 타인 또는 사회의 가치 기준이나 원칙 등을 자신의 내적 체계 또는 심리체계로 수용 통합하여 자기의 것으로 만드는 심리적 과정입니다. 동일시 얘기 길게 했는데요. 도대체 아버지와의 동일시는 남자아이에게 그리고 초자아 형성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첫째, 아버지와의 동일시를 통해서 남자아이는 성역할을 학습합니다. 프로이트는 인간은 원래 양성적이라고 봤어요. 성역할을 학습한다는 것이 사회문화적으로 이른바 남성다움, 여성다움이라는 것을 학습한다는 것이죠. 여기서는 남자아이니까 남성다움을 학습하겠죠. 둘째, 동일시를 통해서 아버지의 도덕적 기준을 내면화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사회화이고요. 이러한 사회화를 통해서 문화적 규범이 다음 세대로 전달됩니다. 아버지, 교사는 사회화의 대행자, 여기서는 사회규범의 대행자라고 해도 되겠고요. 교육사회학에서 많이 나오는 용어죠. 사회화. 어머니를 사랑하고 아버지의 벌은 무섭고 아버지를 또 사랑하기도 하고 그런데 어머니에 대한 사랑은 도저히 실현 불가능할 것 같고 또 수용 불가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오이디푸스 콤플렉스가 주는 불안, 갈등, 긴장은 아이에게 매우 복잡하고 자극적인 것이라서 말이죠. 아이는 어머니에 대한 욕망, 애착을 포기하는데요. 욕망의 일부는 수용될 수 있는 감정으로 전환되고 일부는 억압됩니다. 아이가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포기하게 되는 데에는 부모에 대한 아이의 평가가 달라지는 것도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여기 억압 나온 김에요. 억압은 불안, 갈등 같이 고통스러운 것을 무의식적으로 무의식으로 보내는 건데요. 무의식 두 번 나왔죠. 이러한 과정을 거치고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를 극복하면서 초자아가 형성됩니다. 발달 단계에서 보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죠. 프로이트는 초자아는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의 유산이라고 합니다.
남자아이가 초자아 형성에서 겪게 되는 경험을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라고 했는데요. 여자아이의 경우에는 엘렉트라 콤플렉스라고 부릅니다. 남자아이가 아버지를 동일시한다면 여자아이는 어머니를 동일시하는데요. 다시 말하면 부모 중에서 동성 부모를 동일시한다는 점이 이 둘의 공통점이고, 남자아이의 거세 공포가 여자아이의 남근 선망과 대비되고요. 그 밖에는 이 둘은 비슷한 점이 별로 없어요. 여자아이가 엘렉트라 콤플렉스를 통과하는 과정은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와 매우 다르고요. 또 훨씬 복잡합니다. 제가 여기서 엘렉트라 콤플렉스에 대해서는 설명한 것이 거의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이트의 엘렉트라 콤플렉스에 대한 설명은 편파적이고 남성 우월적 사고라는 비판을 받고 있다는 것, 그것만은 얘기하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강의가 길어지고 있죠. 그래도 얘기할 것이 남았어요. 이제는 초자아의 두 가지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프로이트는 초자아의 기능을 두 가지로 설명하는데요. 하나는 자아 이상, 이데알이고요. 다른 하나는 양심이에요. 자아 이상은 뭐냐 하면 각자가 이상을 세워놓고 그 이상을 향해서 나아가고 완전해지려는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양심은 어떤 행동을 하기 전이나 후에 나를 탓하고 후회를 느끼게 하는 내면의 소리예요. 양심의 가책이죠. 여기에서 자신에게 대한 자부심과 긍지는 자신에게 주는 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양심의 가책은 자신에게 주는 벌입니다. 이제 내면적 통제를 하게 된 거니까요. 외부 통제에서 많이 발전한 거죠. 프로이트는 초자아의 기능을 어떤 곳에서는 자아 이상과 양심으로 나누어 설명하기도 하고요. 또 다른 곳에서는 이 둘은 우리가 양심이라고 부르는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제 초자아 정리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초자아가 뭔지 한번 정리합니다. 초자아는 성격의 도덕적 윤리적 측면을 나타내고 사회적 가치, 도덕이 내면화된 것이며 또는 내면화시킨 것이라고 해도 되겠죠. 도덕성의 원리, 이상의 원리를 따르고 부모의 초자아의 영향을 받으며 그 형성 과정에서 물론 교사, 아이가 따르고 싶은 모범이 되는 인물, 주요 타자 등의 영향도 받습니다.
완벽한 선, 이상을 추구하고 다시 말하면 비현실적이에요. 사회의 안정을 위태롭게 할 충동을 통제하고 규제하는 목적에 이바지하고 사회화의 소산, 문화적 전통의 전달 수단입니다. 교육심리학에서는요, 도덕성 발달에서 다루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꼭 이야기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잘 들어주세요. 초자아는 사회의 안정을 위태롭게 할 충동을 통제하고 규제하는 목적에 이바지한다고 했는데요. 프로이트에 따르면 우리는 사회가 수용하지 않는 자아 이상에 비추어서 자신을 혐오할 만한 기억이 나면 양심의 가책, 죄책감을 주는 기분이 아주 나쁜 경험이라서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러한 행동, 감정, 사고 이런 것들을 무의식으로 보냅니다. 기억이 나면 불쾌하고 불안을 가져다 주는 것들, 그러한 것들을 억압하는 거예요. 자신을 보호하려고 방어하는 거죠. 무의식에는 이렇게 억압된 것들이 들어있어요. 겉으로 행동으로 드러나는 것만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 그냥 생각만 한 것, 사고 이러한 것들을 모두 포함합니다. 기억해 두세요. 뭐라고? 불쾌해서 기억하고 싶지 않은 것을 무의식으로 억압한다고? 무슨 소리야? 나는 기억나서 괴로운 거 많은데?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모든 불쾌한 것을 다 보내겠어요? 의식에서는 정말로 자신을 보호하기 어려운 그런 것들을 억압하겠죠. 이 강의에서 나온 얘기를 정리하면 초자아는 사회적 가치, 도덕, 이상을 내면화한 것이다. 초자아는 동성부모와 동일시하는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엘렉트라 콤플렉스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형성된다. 이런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이 강의에 나온 인용은 지그문트 프로이트, 새로운 정신분석 강의, 네이, 프로이트, 스키너, 로저스에 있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이고 다음 강의인 정신의 구조와 성격의 구조, 그 둘의 관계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